자, 오늘 내가 이제 알려줄 거, 우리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알려줄 거를 이제 설명을 할 건데, 누나가 이제 구독자분들을 대변해서 궁금한 것들을 물어봐. 누나가 진짜 궁금한 것도 있으면 물어보고. 이거는 실제로 내가 프로를 딸 때 가장 많이 생각했던 거고, 뭐 내가 생각할 때 골프에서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인데, 이 오른손에 대해서야. 나는 오른손에 대해서 진짜 연구를 많이 했어.
응,
이제 힌지를 임팩트 때까지 유지해야 된다는 거는 누구나 다 알아. 자, 그럼 이걸 이제 어떻게 유지할 수 있는지 이걸 엄청 섬세하게 들어가 보면, 어드레스 때 이 오른팔 자체가 이렇게 바깥쪽으로 되어 있는 사람은 애초에 힌지를 유지할 수가 없어. 오른팔은 무조건 몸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와서 어느 정도 팔에 이렇게 결착되는 느낌이 있어야 돼. 이렇게.
응,
이렇게. 이게 안 되는 사람은 힌지는 절대 유지할 수가 없어. 힌지는 내가 공을 던진다고 생각을 해도 팔꿈치가 안으로 들어와야 힌지를 유지해서 공을 던질 수 있는 거지, 팔꿈치가 바깥쪽으로 빠지면은 무조건 손목은 풀릴 수밖에 없어. 그래서 오른쪽 팔꿈치가 되게 중요해, 어드레스 때.
응,
자, 오른손을 잡았을 때 이 오른손은 그대로 내가 생각하는 타겟, 이 페이스랑 오른손이랑 그대로 정렬이 되어 있어야 돼. 간혹 가다가 오른손이 이렇게 돌아가 있거나 오른손이 이렇게 덮여 있는 사람들은 애초에 공을 똑바로 치기가 굉장히 어려워. 그래서 오른손을 무조건 타겟 방향으로 정확하게 맞춰줘야 돼. 손바닥이 타겟을 봐야 돼. 자, 요거랑 오른 팔꿈치가 바닥을 보는 거, 이게 첫 번째 조건이야. 힌지를 유지할 수 있는. 자, 두 번째는 테이크백을 갈 때도 똑같이 공을 보고 간다는 느낌으로 손이 절대로 돌아가면 안 돼. 이렇게 테이크백을 갔다면 이 다음에 중요한 부분은 오른손은, 자, 대부분 백스윙 때 손목이 이렇게 되어 있어.
응,
자, 이 상태에서 내 손바닥이 이렇게 45도.
응,
자, 정면을 본 상태가 아니라 45도를 보는 거야. 이 느낌을 가져주는 거야. 자, 그러면 페이스도 아까 전에 오른손이랑 똑같이 이렇게 45도가 돌아가 있어. 이 상태에서 이게 스퀘어란 말이야.
응,
이 상태에서 백스윙을 딱 올라가면 오른팔은 이미 이렇게 팔꿈치가 몸 안으로 들어와 있어.
응,
자, 아까 전에 말했듯이 팔꿈치가 바깥쪽으로 이미 빠져 있는 사람은 이 동작을 만들 수가 없어서 팔꿈치를 안에 넣는 거, 그리고 손을 오른손바닥을 정확하게 페이스랑 정렬시켜 주는 거, 이게 그대로 돼서 백스윙을 올라갔다면 45도를 향할 거고, 여기에서 우리가 소위 말하는 쟁반 받치는 모양이 이제 시작이 돼.
응,
자, 이게 된다면 이제 이 상태에서 다운스윙을 그대로 내려오면 돼. 여기에서 가장 하면 안 되는 동작은 오른손에 힘을 줘서 치는 느낌을 절대로 주면 안 돼.
응,
그래서 난 여기서 뭐라고 설명하냐면 왼손으로만 내려오라고 얘기를 해.
그냥 왼손으로 다운스윙을 시작하라 그래.
음, 음,
왜냐면 여기에서 가장 잘 유지를 해놓고 이거를 되게 쓰고 싶어, 사람들은.
음,
그래서 이거를 못 쓰게 하려고 나는 받쳐놓기만 하고 왼손으로 다운스윙을 시작하라고 해.
음, 음,
상급자가 되기 전까지는. 상급자들은 가지고 와서 여기서 정확하게 칠 수 있지만 그게 안 된다면 일단은 왼손으로 다운스윙을 하는 느낌을 무조건 가져가라고 나는 얘기를 해줘.
음,
자, 이제 여기에서 하이라이트야. 봐봐. 나는 이 힌지가 유지하고 싶어서 어떤 훈련을 많이 했냐면, 봐봐. 양손으로, 이제는 양손으로 이렇게 힌지를 유지하는 건 나한테 너무 쉬운 일이야.
음.
옛날에는 이게 쉽지가 않았단 말이야. 순간적으로 공을 때려버렸단 말이야. 이 힘이 자꾸 있어가지고. 그래서 나는 오른손 한 손으로 치는 연습을 되게 많이 했어.
오,
이렇게 치는 거야. 그럼 내 지금 손을 보면, 누나 가까이 와서 한번 찍어줘봐. 내 손을 보면 마치 내가 어떤 느낌이 드냐면 탁 치고 와이퍼를 닦는다는 느낌, 싹 창문을 닦아 올린다는 느낌이 들어.
음, 음,
이 힘을 계속 유지하는 힘을 나는 계속 기르는 거야.
음,
이게 골프에서 눌러치는 힘이란 말이야.
음,
그래서 나는 이거를 지금은 양손으로 해서도 너무 잘하고 한 손으로도 너무 잘하지만 옛날에는 한 손으로 하면 이게 힘이 약해가지고 계속 이걸 쳐버리는 순간적으로 풀려버렸어.
음,
그래서 솔직히 말하면 나는 골프를 칠 때 백스윙이 어떻게 빠지고 이렇게 빠지고 난 그걸 신경 쓰질 않아. 사실 나는 백스윙이 어떻게 들려도 요 구간에서 요 힘만 유지하면 공은 난 똑바로 간다라는 자신이 있단 말이야. 그래서 나는 백스윙을 뭐 이렇게 들건 저렇게 들건 나는 이 구간에서 이 힌지만 유지해서 공을 때리는 느낌으로만 사실 공을 쳐. 오른손목이 이렇게 들어왔단 말이야. 들어와서 오른손이 이렇게 돌아가서 오른손바닥이 어떻게 보면 바닥을 보는 느낌인 거야. 이 느낌에서 그대로 돌려주면서 가는 거야.
음,
여기에서 돌려주는 게 포인트야. 돌리지 않으면 이 힘이 헤드가 자꾸 저쪽 방향으로 지향되기 때문에 이렇게 풀려버려.
음, 맞아.
그래서 나는 여기에서 이 돌려주는 느낌, 이 느낌을 줘.
음, 음,
이 팔로스루를 잘 보면 오른손으로 했을 때도 나는 이 힌지가 전혀 풀리지 않고, 자, 그러면 손보다 헤드가 이렇게 바깥쪽에 있고, 이게 비로소 됐을 때 몸을 이렇게 써도 공이 똑바로 가는 거야.
음, 음,
근데 여기 안 되면 손목이 이렇게 풀리는 순간 몸을 쓰면 공은 완전히 저 오른쪽 산으로 가버려.
음.
그래서 이게 되게 중요한 거고, 나는 오른손으로 치는 것도 연습을 많이 했지만 왼손으로도 똑같이 이 힌지를 유지해서 이렇게 치는 연습을 되게 많이 했어. 그래서 나는 이 힘이 엄청 좋아서 특히 이걸로 비거리를 많이 늘렸단 말이야.
근데 너 왼손잡이잖아.
왼손잡이야. 그래서 나는 오른손을 진짜 많이 연습을 했어.
어,
대부분의 사람들은 케바케이긴 하겠지만 대부분은 오른손의 힘이 세서 오히려 오른손 연습을 많이 하는 게 더 좋아. 왜냐면 오른손의 힘이 세서 이거를 쳐버리는 힘이 되게 세거든.
응.
그래서 이거를 오히려 억제하려면 오른손으로 치는 연습을 많이 하는 게 좋아. 한번 해봐야 돼, 사람들이 대부분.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왼손으로만 이렇게 휘두르는 느낌으로 치라고 해서 좋아지는 사람도 있고, 근데 내가 추천하는 건 양손을 다 연습을 해야 돼.
응, 응, 그치.
결국 골프는 이 오른손바닥은 거의 방향성과 탄도 이 모든 걸 다 만들어내기 때문에 내가 말했던 어드레스 때 오른팔 그리고 오른손을 타겟 보는 거, 백스윙 때 45도를 향해서 헤드를 스퀘어로 놓는 거, 임팩트 때까지 이걸 유지해서 돌리는 느낌, 마치 테니스 라켓이 있으면 라켓을 그대로 타겟 방향으로 계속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스윙을 하게 만드는 거, 이게 결국 골프에서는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큰 키거든.
응, 응, 응,
그래서 나는 이거를 엄청 중요하게 생각하고, 실제로 아까도 보면 알겠지만 내가 백스윙 발을 들고 스윙을 하더라도 나는 이 구간에서 힌지만 유지하면 공이 똑바로 간다라는 자신이 있기 때문에 나는 이거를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고, 긴장이 될수록 이 구간에서 신경 쓰기보다는 나는 이 구간에서 정확하게 이 힌지만 그대로 유지한다 라는 걸로 실제로 공을 쳐서 이쪽의 감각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
응, 응. 왜 이렇게 훌쩍대는 거야?
아, 감기 걸렸어.
근데 내가 레슨을 해보면 나도 오른손으로 이 방향을 해보세요 하면은 또 이런 경우도 있어. 오른손을 이게 이렇게 안 하려고 옆으로 끌면서 생크가 나는 분들도 계시더라고.
좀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 보면 결국 이게 힘이 또 안 빠져 있으면 어깨에 생크가 날 수 있어. 그게 생크가 나는 게 이거를 끌고 오기보다는 내가 이걸 할 때는 지금 이 어깨를 냅두고 이거를 하는데 이거를 잘못하면은 이 어깨 힘으로 자꾸 하는 사람들이 있어. 이게 이렇게 해서 이거를 끌고 온다고 이거 힘으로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야.
있지, 있지.
그게 이제 내가 생각해서 가장 큰 문제야. 그래서 골프에서는 뭐니 뭐니 해도 이 어깨랑 팔을 분리하는 거. 맞아.
와이퍼 느낌 있잖아. 이 느낌을 여기 구간에서 이렇게 하면서 써야지 끌고 간다? 이 생각을 하면 위험하지. 그러면은 어느 타이밍에 해? 너는? 오른손으로 쓰는 걸?
근데 이거는 정말 사람마다 조금씩 달라. 나 같은 경우는 이제 훈련이 많이 되어 있으면 요 부분에서부터 해도 돼. 손이 주머니를 지나는 시점에서.
응, 응.
근데 이게 훈련이 안 되는 사람들은 워낙 빠른 시간이니까 0.1초도 안 되는 시간이니까 여기 와서 돌려야지 하면 이미 손이 여기 와 있어.
음, 응, 응, 맞아.
그래서 그런 사람들일수록 초보자일수록 조금씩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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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보다가 공이 조금씩 왼쪽으로 가기 시작하면 타이밍을 조금씩 늦춰줘야 돼.
응, 응, 응.
나는 만약에 내가 위에서부터 여기서부터 진짜 여기서부터 돌린다고 하면 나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돌리면 진짜 왼쪽 가지. 진짜 여기서부터 돌아가니까.
빨리 돌리면.
정확히 타이밍은 손목을 유지한 상태에서 여기까지 내려오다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돌아가야 된단 말이야.
음,
이렇게 눌러줘야 된단 말이야. 근데 이거를 되게 어렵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을 것 같아. 그래서 나는 만약에 구독자분들이 로테이션을 배우고 싶다면 봐봐, 여기 F클래스 이게 보여. 이 채가 엎어지지만 않는 상태에서 돌려서 최대한 공이 왼쪽으로 가게 만들어주는 거 되게 좋은 것 같아. 일단 이렇게 왼쪽이 아니라 이거를 최대한 돌려서 나도 왼쪽으로 이렇게 해서 보내기 어렵거든. 이 안쪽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왼쪽으로 가게 만들어주고, 그렇게 왼쪽으로 간다는 건 헤드가 닫힌다는 건 조금 더 끌고 올 수 있다라는 이제 가능성이 있는 거야.
맞아. 그냥 이거 공 같은 걸 이렇게 놔도 될 것 같아.
그래서 공이 공 놔도 돼.
그냥 이렇게 놓고서는 했을 때 이렇게 들어오면 여기 맞고 옆으로 잘 들어가면 안 맞고 이렇게.
여기서 잘 보여줄 수 있어. 좋다. 해봐. 여기에서 봐봐. 이렇게 이렇게 들어와봐.
앞으로?
아니, 옆 잘 들어와봐. 잘 들어온다는 거는 결국 손이 이렇게 포워드가 돼서 들어오는 거야.
응.
잘못 들어와봐. 그치? 이게 안 오고 자꾸 헤드가 오는 거야.
맞아.
그치? 우리가 원하는 건 이 오른손의 힌지 얘를 유지한 상태에서 얘가 돌리면서 헤드가 늦게 따라오는 late hitting이 돼야 된단 말이야.
어. 응. 응. 응, 응.
근데 이게 순간적으로 오다 보면 사람이 본능적으로 이거를 써버려.
이걸 쓰지. 헤드를 보내려고.
오른손을 써버려. 결국 우리가 원하는 건 이 상태에서 이걸 돌리는 건데, 결국 이거를 돌리지 않고 순간적으로 이걸 순간적으로 써버리면서 이걸 로테이션을 했다고 생각을 해.
그렇지. 응. 그렇지.
이거는 뭐 이거를 한 사람이 잘못이 한 게 아니라 이 느낌과 이렇게 돌리는 느낌과 이렇게 치는 느낌은 굉장히 흡사해.
응. 비슷해. 진짜 빠르게 치면은.
누구나 비슷하게 느껴져.
응, 응, 응.
그래서 훈련을 많이 해야 되고, 그래서 내가 아까 말했던 한 손 훈련을 자꾸 해야 되는 거야.
응.
한 손으로 하면 느낌이 진짜 잘 와.
응, 응, 응. 응, 응.
이렇게 해서 한 손이 와가지고 손이 먼저 이렇게 포워드가 되면서 돌아가는 거.
응. 응, 응.
이 느낌을 진짜 알아야 돼. 그래서 요렇게 공이 완전히 왼쪽으로 간다라고 하면 이렇게 헤드가 자꾸 와서 때리는 건지 무조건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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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다음에 좀 천천히 오른손을 이렇게 비틀어 줄 때 헤드가 내 손보다 이 뒤쪽에서 들어와서 딱 공 치지 말고 공 전까지 멈췄을 때 지금 나는 이걸 했을 때 느낌이 왼손 여기에도 좀 느낌이 오거든? 약간 좀 뭔가 타이트한 느낌이 드는데 만약에 조금만 잘못 들어오면은 여기가 되게 허전한 느낌이 들어. 이렇게 여기가 좀 이렇게
좋아.
실제로 공 칠 때도 그 느낌 들어요?
조금 나요.
아, 진짜요?
네.
아니 진짜 실제로 이걸로만 공 친다니까?
근데 나도 그래. 나도 거의, 나는 한 허리 선상에서 하거든? 손이 이 정도 왔다 하면 해, 나도.
이것만 하면 공이 똑바로 가.
전혀 것 같은데. 오늘은 명강이에요?
오늘은 조금 구독자분들 조금 헷갈릴 수는 있지만 진짜 되게 중요한 포인트 같아.
명강이네요.
아니 근데 난 명강이에 자꾸 누나가 아니야. <laughs>
<laughs> 야, 너도 내가 레슨 준비하면은 그게 뭐야? 이러잖아.
와 좋다 하고 있는데 누나가 계속 그러니까. 오늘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